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 정보를 어떻게 사람들한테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건가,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정보 디자인이라는 영역이 생기고, 그래서 그 사용자들이 잘 이용할 수 있는 맥락 그리고 정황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주는 것이다. 저는 이제 그 시각 디자인 전공에서 그 세부 분야로 이제 정보 디자인을 연구하고 주로 프로젝트를 이렇게 진행했었고, 그에 대한 이제 뭐 이론적인 내용을 정리하고 또 책으로 이렇게 출판하기도 하고 또 이제 연구를 많이 했던 이제 그런 디자이너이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필요한 정보를 제때 제곳에 적절하게 이렇게 제공하는 것. 그래서 그 사용자들이 잘 이용할 수 있는 맥락 그리고 정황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주는 것이다. 그런 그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정보 디자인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창 국제평화영화제 그 시각 이미지 개선 그 사업의 이제 총괄 그 디렉터를 맡아서 이렇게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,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영화제 개최를 위해서 그 영화 그 상영 공간 또 시설 또 거기에 들어가는 정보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새로운 이미지로 이렇게 발전시키는 그런 과제였습니다. 보다 이렇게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그 장소가 접근성이 좋은 장소를 만들어야 되겠다. 또 영화제의 기간 동안에 그 이제 주민들하고 또 영화제에 오는 손님들하고 이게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또 관계를 맺을 수 있고 또 서로 배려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디자인 장소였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그 필요한 그 인지적인 정보들 그쪽으로 이제 안내하게끔 하고 그걸 이용할 수 있게끔 하고, 이제 영화제가 끝난 다음에는 그 주민들이 그 장소를 어떤 휴식이라든가 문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배려하는 이제 그런 디자인을 했었고요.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 정보를 어떻게 사람들한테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건가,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정보 디자인이라는 영역이 생기고, 사용자 입장에서 이제 생각해서 정보를 잘 이렇게 분류하고 복잡한 것들을 어떻게 단순화시켜서 보여줄 건가, 한꺼번에 많은 정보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이 전체적인 정보 그거를 먼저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점차적으로 세부적인 정보를 제시하고 또 그것이 잘 기억될 수 있도록 하고, 디자인을 한 사람들은 항상 사용자를 생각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그 정보를 이용할 수 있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검토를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.
일반인도 마찬가지고 그 디자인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배려나 공감 이런 걸 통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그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것인지 그러한 지혜를 키우는 거가 이게 중요하다. 예를 들어서 뭐 방학동 그 이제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됐었는데 동장님이 그 동 주민들을 굉장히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크고 자기 마을에 보물이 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를 항상 생각하시는 분이었어요. 근데 거기 보니까 600년 된 은행나무가 있고 또 뭐 김수영 문학관도 있고 간송 전형필 그 생가도 있고 특히 이제 그 은행나무를 되게 아끼는 이제 그런 마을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지도에 보면 그 은행나무를 이제 상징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, 아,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인지를 잘 쉽게 할 수 있게끔 하고 이렇게 투어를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정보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context를 만들어주는 것, 그거에 따라서 그걸 이용한 사람들은 아, 이 마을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고 그 마을에 대한 이해와 또 관계를 맺게 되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 거라고 생각되는 거죠. 처음 이게 건축을 할 당시에 건축이 굉장히 비정형적이고 그 공간에 대한 것을 파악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DDP의 공간 안내나 그 길찾기 이런 거가 굉장히 심각하겠다라고 이제 서울시나 그 서울디자인재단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거기에 그 연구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. 이제 그 덕분에 이제 좋은 그런 뭐 사인 시스템이라든가 이제 아날로그 사인뿐만 아니고 뭐 디지털 매체도 다 같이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wayfinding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그나마 복잡한 <laughs> 그 구조, 건물 구조를 사람들이 잘 이용할 수 있게 했다는 측면에서 저도 이제 굉장히 그 애착을 갖고 있는 그런 건물이죠. 단지 그 디자인 전문가뿐만 아니고 일반 사람들, 시민들한테도 그 디자인 지능이 생길 수 있게 그런 역할을 하는 그 DDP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사람들이 도시와 소통하는 것은 정보를 통해서 소통을 하는 건데 그 정보가 너무 혼란스럽게 많거나 또 아예 정보가 없거나 그러면 이제 이게 불통의 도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공공장소도 있고 상업적인 장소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구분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. 이게 어떤 데는 이제 공공적인 정보가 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 상업적인 그런 정보들, 그런 이미지들 이런 것들이 막 침범해가지고 간판도 그렇고 막 그렇잖아요. 홍보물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구분을 해서 공공의 정보가 더 잘 드러나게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된다.
그 인지적 부담을 주지 않고 편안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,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는 그런 쪽으로 이제 도시의 어떤 환경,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는 측면에서 모든 시각적인 정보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다. 시각적인 정보를 잘 이렇게 해서 좋은 시스템이구나 활용을 잘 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서울에 더 편리하고 정체성이 높고 접근성이 좋은 이제 그런 도시로 갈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